위로가 필요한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혹시 위로가 필요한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 영상을 우연히 클릭했다면 그건 아마도 당신의 마음이 작은 위로 하나쯤은 받고 싶어서가 아닐까 생각해요. 혹시 오늘 너무 지치지 않으셨나요? 감당해야 할 일들은 많고 그 안에서 당신은 점점 지쳐가고 무뎌지고 그래서 더 이상 아무 감정도 느끼고 싶지 않아졌을지도 몰라요. 가끔은 울고 싶을 때조차 괜찮아 보여야 하니까 라는 이유로 억지로 웃으며 버텨야 했던 날들이 있었겠죠. 말하지 않아도 그런 당신의 하루가 어땠을지 저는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은 말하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 말조차 어쩔 땐 너무 무책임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지금 당장 아픈데, 지금 너무 괴로운데, 시간이 지나야 괜찮아진다는 말은 지금의 이 고통은 그냥 참고 견디라는 말처럼 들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말 대신 당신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지금 힘든 거 당연해요. 지금 울고 싶은 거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지금 주저앉고 싶은 마음, 그거 이해해요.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는 꼭 밝고 건강하고 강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니까요. 사람들은 자신이 힘들다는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런 말을 꺼냈을 때 상대가 나를 짐처럼 느끼진 않을까 걱정되니까요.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어요. 당신의 감정은 절대 짐이 아니에요. 당신이 지닌 슬픔, 두려움, 외로움은 오히려 당신이 얼마나 깊이 느끼고 얼마나 살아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예요. 지금 느끼는 감정들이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 그건 당신이 열심히 살아왔다는 흔적이고 다치지 않으려고 애써온 마음의 자국이에요. 혹시 그런 생각도 해보셨을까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나는 왜 이렇게 잘 못 견딜까? 다른 사람들은 잘만 버티는 것 같은데. 그런데요, 정말 그렇지 않아요. 당신은 약한 게 아니라 그만큼 세상을 깊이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 깊이만큼 더 쉽게 상처받을 수는 있지만 그만큼 더 진심으로 사랑하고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그러니 지금의 아픔은 당신의 결함이 아니라 당신의 인간다움이에요. 사실 누구나 한 번쯤은 나란 사람은 아무 의미 없는 존재일지도 모른다고 느껴본 적 있을 거예요. 세상은 넓고 나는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의미 있는 존재인지 증명하기가 너무 힘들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있는 사람일지도 몰라요. 당신의 한마디가, 당신의 작은 친절이, 당신의 존재가 누군가에게는 충분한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있다는 거 당신만 모를 뿐 이미 당신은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빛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이 너무 버거울 때는 그냥 멈춰도 괜찮아요. 쉬는 것도, 포기하는 것도, 잠시 멈추는 것도 모두 다 괜찮아요. 삶은 마라톤이 아니니까요. 빠르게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느냐, 지쳤을 때 쉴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사실은 여전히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고 싶고 어딘가에 작은 희망이 남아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그 마음 정말 소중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있다면 당신은 앞으로도 분명 괜찮아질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지금의 당신 그 자체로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당신의 존재는 이 세상에 있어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오늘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다면 이제는 조금 쉬어도 돼요. 당신은 쉬어도 괜찮은 사람이고 위로받아 마땅한 사람이에요. 당신이 내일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기를, 당신의 밤이 조금 더 포근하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정말 수고하셨어요.